네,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앞두고 오일장이 열렸습니다. 네, 예년 같으면 대목을 누려야 할 시기지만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에 소비자들의 지갑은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도민들은 올해도 간소한 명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일장 안 과일 가게, 제수용품과 명절 선물을 사려는 손님들로 북새통을 이룹니다. 하지만 비싼 과일값에 쉽사리 물건을 고르지 못하고 상태를 꼼꼼히 살핍니다. 차례상에 빠지지 않는 사과와 배는 개당 오천 원에 달하면서 선뜻 손길이 가지 않습니다.
사과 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부담스럽고요. 예전에 비하면 한 삼분의 일로 줄였어요. 양을. 양을 조금씩 조금씩만 해요. 많이 안 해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생선 가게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고수온의 영향으로 어획량이 줄면서 가격이 올랐습니다. 시민들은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기 위해 차례상에 올릴 음식 양을 줄입니다.
아이고 너무 비싸가지고 작년에 십만 원에 올해 이십만 원 잡아야 돼요. 간단하게 하죠. 비싸니까.
추석 전에 열린 마지막 오일장이지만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차례가 간소화되면서 대목장은 예년만 못한 상황입니다. 가뜩이나 어려운데 추석을 앞두고 물가까지 올라 가계 부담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지난달 도내 소비자 물가는 일 년 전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오르며 한 달 만에 상승폭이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확대됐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대로 올라선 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후 일 년 이 개월 만입니다. 특히 추석에 수요가 늘어나는 농축수산물이 삼 점 구 퍼센트 올라 체감 물가는 더 높습니다. 한숨이 나오는 건 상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대목이란 자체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평상시 똑같이. 그래도 우리 오일장 찾아주시, 더운데 찾아주시는 게 참 고맙고 또 우리 오일장 애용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그렇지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이제 버는 거야 옛날하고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여러 민생 대책이 추진되고 있지만 녹록지 않은 경기 탓에 도민들은 올해도 풍요롭기보단 소박하게 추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